군산 전북대병원 부지를 놓고 찬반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요. 16일 군산예술의 전당에서는 문동신 군산시장의 시정설명회와 함께 군산 전북대병원을 건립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보도에 심은경 기자입니다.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 사업을 놓고 팽팽히 맞서고 있는 군산시와 군산 지역 사회단체들. 각각 찬반 성명서를 발표하며 논란을 빚고 있는 가운데 16일 군산시장은 군산예술의 전당에서 시정설명회를 갖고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군산시와 인구수가 비슷한 양산시와 원주시, 익산시 등의 대학병원이 건재함을 비교하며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의 당위성을 설명했습니다.
우리하고 인구가 비슷한 30만 단위입니다. 전부 다 대학병원이 있고 정말 시민의 아픔을 치유해 줄 수 있는 모든 여건이 갖춰진 병원들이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군산 생태환경단체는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 장소 선정이 9곳 가운데 굳이 백석제여야 하는 타당한 이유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백석제 선정을 하면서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마저 환경성을 다 배제시켰다는 것이죠. 그리고도 8곳과 비교해서 이 백석제가 왜 그 지역보다 더 나은가, 왜 거기를 선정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에 대해 군산시장은 백석제가 새만금 시대의 남북 삼축선을 잇는 적합한 곳이라고 설명하고 독미나리를 환경적으로 보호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런 환경적으로 보존해야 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3,000평 정도는 그러면 독미나리를 서식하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현재 협의 중에 있습니다. 아직 결론 난 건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환경단체는 아니다. 저수지 전부를 그냥 남겨달라. 이것입니다.
이에 대해 반대 입장은 백석제가 비록 부지 비용은 적게 들지라도 기반시설을 조성해야 하는 비용이 턱없이 많이 들어가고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9억 원을 절감되기 위해서 상하수도 시설도 없고 기반시설 전혀 없고 도로도 없는 곳에 이 기반시설 비용으로 265억 원을 군산시에서 별도로 부담을 해야 된다. 9억을 아끼기 위해서 간 곳에 265억을 더 들여서 병원을 짓는다고 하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이 밖에도 군산시장은 군산시가 3차 진료를 위한 의료기관 부지에 따른 시민들의 비용과 수고를 위해서라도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은 꼭 필요하다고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1, 2차 진료를 군산에서 하고 전주나 익산 그 외 지역으로 가는 분들이 2009년도에 10만 6,391명이었습니다.
거기에 나간 돈은 1,062억입니다.
여전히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 문제. 엉킨 실타래를 풀기 위한 공론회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KCN 뉴스 심은경입니다.